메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공지에도 올라오겠지만 우리가 계속 이용한 호텔이기 때문에 그 정보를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없는데, 자, 준비하십시오. 제가 십 초 있다 불러드릴게요.
오늘 보니까 이제 또 러닝에 진심이신 분들과 같이 가다 보니 근처에 있는 학교에 있는 코스 트랙을 찾으셔가지고 <laughs> 거기를 통해서 이제 좀 달리는 걸로 일단 할 예정이에요. 지금 또 다 오늘이 불금이죠. 저희들은 이미 지금 휴가지만 그러다 보니까 일단 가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냥 그때 그동안 잠시 쉬시면 될 것 같고, 도착해서 일단 제가 올려드렸던 일정대로 그 순으로 일단 할 예정입니다. 이제 뭐 몸 먼저 풀고 이제 단체 찍고, 그리고 이제 같이 이제 바로 달리기 시작했다가 다시 돌아와서 이제 개인샷 조금씩 찍고, 샹산 가실 분들은 이제 또 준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동시에 끝나자마자 샹산으로 다 같이 이제 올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샹산역 나이트 러닝 세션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서 한 삼 킬로미터 이상 뛸 거고요. 다 코스 짜놓은 대로 뛰면서 러닝 세션 참여하신 분들 하이드로겐 입고 뛰고 후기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오늘 러닝 세션을 담당하시는 위하라님, 오늘 각오 한번 말해주세요.
노아라입니다. <laughs> 즐겁게 fun run, 예쁜 사진 많이 건지자 모두 모두.
어떤 예쁜 사진?
하이드로겔과 함께하는 예쁜 나이트 러닝 사진. 얍!
Let's go!
Let's go!
뛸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트랙에 도착을 하면 저희가 한 두 바퀴 정도 뛸 건데 예쁜 사진을 남기기 위해서 트랙에서 한 줄로 앞뒤 간격을 좀 넓게 해서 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로 돌아와서 공원 한 바퀴를 뛰면 러닝이 끝나요. 그래서 빨리 끝나면 개인 사진 타임이 있을 거니까 예쁜 사진 많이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그러면 스트레칭 진행할게요.
자, 찍겠습니다. 자, 웃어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가로로도 한번 찍겠습니다. 자, 스마일. 자, 하나, 둘, 셋. 저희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자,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타이베이 백이 타워가 보이는 학교 트랙에 왔습니다.
트랙 너무 좋네요.
헤이.
안녕.
오!
조심해.
갈라지기!
자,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여기 오게 되었나요?
저는 산봉우리에서 진행하는 대만 나이트 러닝이랑 샹산 트레킹 보고서 밤에 뛰거나 야경을 바라볼 수 있는 산행이 어떤 건지 너무 궁금해서 신청하게 됐어요.
네, 오늘 러닝 한번 해봤는데 어땠어요? 코스나 뭐 느낌이라든지 장단점 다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러닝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는데 이 처음 리딩해 주시는 분이 속도도 너무 잘 맞춰주시고 잘 가르쳐 주시게 가르쳐 주셔서 안전하게 뛸 수 있었던 것 같고 제가 힘들지 않게 페이스를 맞춰주셔서 좋았어요. 그리고 여행을 와서 뛰어본 적이 처음인데 여행 와서 사람들이 산책하고 강아지 산책하고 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코스를 만들었다는 게 의미 있었다고 생각해요. 다음부터 여행 가면은 이렇게 뛰어보고 싶어요.
자, 다음에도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면 참석하겠다?
어, 너무 하고 싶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최고예요.
향공원 어떻게 오게 되었나요?
그 산봉우리랑 대만 관광청에서 연계해서 이제 투어 상품 해가지고 이제 트레킹, 그다음에 러닝, 그리고 이제 야간 등산까지 해서 운동하는, 어떻게 보면 운동하는 여행으로 오게 됐습니다.
오늘 프로그램 뭐였죠?
오늘은 일단 나이트 러닝 하고요. 지금이 이제 야간 등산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어, 나이트 러닝 어땠어요? 소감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우선 한국은 지금 굉장히 추워서 러닝하기 되게 힘든 환경인데 뭐 해외 와서 이렇게 좋은 날씨에서 러닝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뭐 주최 하시는 분들이 너무 잘 준비해 주셔가지고 도로 러닝을 했는데 되게 안전하게, 그리고 공원에서도 안전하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프로그램 있으면 온다?
아, 언제나 항상 오겠죠. 저는 무조건입니다.
파이팅!
화이팅!
안쪽으로. 응.
그리고 오늘의 샹산 주인공.
안녕하세요.
샹산이 남산보다는 조금 낮아요. 백팔십삼 미터라서 저희가 한 시간 내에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코스고, 그리고 여러분들 뛰시는 것보다 훨씬 난이도는 낮을 거예요. 그래서 뭔가 힘든 걸 이렇게 기대하고 가기보다 위에 가서 야경 즐긴다는 생각으로 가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가다가 사진 두 번 찍을 거거든요. 네. 갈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단체 한 번만 찍고.
아, 네, 단체 한 번만 찍고
아, 맞아, 딱이야, 딱.
<laughs>
뭔가
만두 만두 만두.
자, 오늘 어떻게 여기 오게 됐죠?
어, 산봉우리를 통해서 이제 대만 패키지가 너무 좋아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프로그램이 뭐였죠?
오늘 이제 여기 샹산 코끼리를 닮은 샹산 야등 트레킹을 오게 되었습니다.
어, 소감이 어때요?
이게 처음에는 조금 가볍게 봤는데 경사는 약간 짧고 굵은 느낌? 근데 오면은 진짜 대만 시내 멋진 풍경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뒤로 좀만 더 가볼까요? 야경이 정말 멋있군요. 야경 소감 한번.
딱 보면은 대만의 랜드마크 타이베이 백일 랑 대만 시내가 너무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서울의 야경이랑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도 이런 프로그램 있으면 온다?
당연히 하죠.
고생하셨습니다. 가시죠.
고!
<coughs> 에이씨.
조금 동그랗게 모아, 모여서 잠깐만 서서 갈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산다람쥐 송씨로 활동하고 있는 도송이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지금 차오링 옛길 왔는데 어, 지금 저희 타이베이시 숙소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왔어요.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으로 동해 쪽으로 왔거든요. 대만의 동쪽 바다로 왔어요. 그래서 올라가시면은 이제 view, 오늘 날씨 되게 좋아서 보일 것 같은데 바다 view, 서맨산 view가 있을 거라서 오늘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면서 어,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어, 지금 저희가 들머리가 부롱이라는 해비, 어, 해변가 쪽이거든요. 들머리가 푸롱이라는 해변가 쪽으로 해서 따리 호처자 그 따리 기차역 쪽으로 내려올 거예요. 날머리가. 그래서 한 총 거리는 십 킬로미터 정도 임도길까지 다 포함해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고, 거리가 조금 있긴 하지만 어제 샹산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정도의 고도는 없어요. 그래서 되게 평탄하게 조금 길게 갈 것 같으니까 행동식 챙기신 거 중간중간에 좀 쉬시면서 드시고 물도 잘 섭취하시고 가시고 다치지 않게, 그냥 다치지만 않게 건강하게 마지막까지 무사히 완주할게요. 고생, 아니, 고생하셨습니다. 아니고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다리 한번 살살살 털어주세요. 반대발도 똑같이 가실게요. 왼발. 하나, 둘, 셋, 넷.
와, 맛있는 거 많이 싸오셨네요.
어, 예.
뭐, 뭐, 뭐 사오셨어요?
뭐 이렇게
산의 진미 다 자연식, 양식.
아, 개맛있다 진짜.
산의 진미? <laughs> 누가 샀어요?
저는 바나나랑 어저께 주셨던 만두랑 빵이랑
만두? 음. 아, 부지런하시다.
변하면 안 되죠, 코카콜라니까.
뭐 준비해 왔어요?
먹을까요?
네.
이거 딸기맛 과자예요.
아, 맛있나요?
엄청 맛있어요.
편의점에서 산 거?
응.
오늘 트레킹 어때요?
오늘이요?
네.
지금 비도 살짝 내리고 해도 안 비치고 너무 시원해요.
아, 좋다는 얘기죠. 몇 퍼센트? 십 점 만점에?
십 점 만점에 팔 점.
아직 반밖에 안 온 거 알죠? 저 위에 view가 더 좋은 데 있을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맞아요.
아니, 아이 컨택 하니까 되게 무섭지 않아?
하나도 안 보여.
그, 그 해에 재배된, 왜냐면은 여기는
손님들한테 아, 손님 근데 노란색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안전관리자들이랑 왜 싸우는지 알겠네.
일단 여기에 여러분의 운명이 있어요. 제가 두 개를 다 여기서 뽑겠습니다.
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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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뽑을게요.
나가려고요, 바로.
배씨예요.
어? 두 명이야, 두 명. 두 명이야.
배씨 두 명이야?
배씨 두 명이야.
남자예요.
어? 뭐야? 뭐야 이거?
예, 배상길님입니다.
진짜? 야, 씨. 야, 씨. 지금 가면 되나? 아, 네네.
절대 의도한 건 아닙니다. 배씨 여성분 배혜련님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가서 이제 호텔 로비에서 이제 뭐 촬영 간단하게 할 거니까 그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축하드립니다.
와!